아니 이게 김치 시즈닝이 좀 성공했다라는 걸 느꼈을 땐 언제입니까 이게?
저희가 그 미국에 있는 지인분들이 새벽에 이제 톡을 보내주셨는데 그 일본 시치미라는 제품이 있어요.
예.
이제 라면 가게에 많은 그 제품을 저희가 제친 거예요.
예. 야, 이거 어마어마한 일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일본 시치미는 미국 이미 20년 전에 나간 제품이고 이미 미국 분들이 다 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많은 미국 분들도 너 어느 정도 잘하겠지만 걔는 못 이겨 이런 얘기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제치니까 새벽에 지인들이 그걸 캡처를 해가지고 이제 카톡을 보내줬을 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이제 시청률 1위 한 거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부동의 1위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이 제친 거죠.
예, 제친 거지. 제친 거죠. 난리 나지. 예.
근데 원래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원래 <laughs> 대학생을 하다가 떡볶이를 팔았습니다.
떡볶이요?
<laughs> 네. 제가 필리핀에서 야시장에서 떡볶이를 팔다가 <laughs> 네.
재밌는 게 필리핀에서 파시는 거잖아요.
네. 네.
아, 학교 생활을 거기서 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대학을 한국에서 다니다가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그냥 무작정 제가 이제 가방 하나 메고 필리핀 갔죠.
그래서 필리핀으로. 아무 뭐 아시는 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었는데 집이 좀 많이 어려워가지고 간 것도 1년 동안 이제 알바비 모아가지고 간 거였어요. 그때는 닥치는 대로 다 했는데 그 돈을 제일 많이 주는 건 밤새 접시 닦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밤새 접시 닦고 또 뭐 아침에 서빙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3잡, 4잡 이렇게 떴었어요, 알바를. 그다음에 그때 또 제가 대학교 등록금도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막 3개, 4개 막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면서 아주 조금 조금씩 모은 돈 가지고 이렇게 한 거죠.
아니 근데 어학연수를 어떻게 보면 가신 건데 갑자기 떡볶이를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1년 지나니까 이제 학교에서 휴학 다 끝났다고 안 들어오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정말 케이팝이 막 붐이 막 일어나는데 이걸 두고 못 가겠는 거예요.
예.
그리고 네, 2010년이 진짜 막 동남아에서 막 핫할 때니까.
막 시작할 때. 예. 그때 한참 뭐 2NE1, 예, 빅뱅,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포미닛, 아, 난리 났어요.
포미닛, 슈퍼주니어 막 이런, 네.
예.
이제 언니가 필리핀에 되게 좋은 기회가 있다. 우리는 여기서 뭐를 팔아도 대박이 날 거다. 나만 믿어라. 그래서 제가 하던 일을 그만두고 살던 집에 보증금이랑 적금을 깨가지고 이제. <laughs>
야.
저희가 총 합쳐서 한 700만 원 정도로 시작했는데 동생 300만 원, 저 400만 원.
그럼 그 300만 원은 이제 공동 투자입니까? 아니면 빌린 겁니까?
저는 그냥 줬다고.
아, 동생이.
나중에 회사 커지시면 지금은 이렇게 웃어 넘기는데 이거 심각한 집안 문제 됩니다.
진짜로.
동생이 다른 가루 만들어요. 이렇게 되면.
그래서 나중에 그 김치가루 자매가 틀어져가지고 한쪽은 김치가루, 여기는 김치가루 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예. 예. 그런다고.
나 백김치가루 나오고 막, 백김치?
예. 예.
괜찮은데?
<laughs> <laughs> 네.
근데 어땠습니까? 장사 잘 됐어요?
처음엔 사실 쫄딱 망했는데 저희가 떡볶이 파는 첫날 진짜 대박 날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래서 동생 잘 있는 동생까지 정말 월세 보증금까지 가져다가 만들었는데 저희가 첫날 2개를 팔았어요.
네?
2개.
떡볶이를?
네. 근데 저희는 100인분을 준비해 갔었거든요.
2인분 판 거예요?
네, 근데 그 12시간 야시장 장사 동안 2개를 정말 딱 2인분을 팔았으니까 동생도 너무 놀란 거예요. 근데 이제 언니니까 아, 원래 장사는 다 이런 거야 이렇게 말은 했지만 집에 와서 그 98인분 다 버리고 혹시 동생 들을까 봐 문 잠고 이불 덮고 정말 밤새 울었던 것 같아요.
아유.
동생분은 기억나세요? 그 2인분 팔렸을 때?
네.
예. 어떻습니까? 장사는 이런 거야 했는데.
아, 그런가 보다. 언니가 그렇다니까.
<laughs>
<laughs> 내일은 좀 더 잘
여기 한편으로는 또
예.
팔리겠지.
예.
아니 오히려 동생분이 저런 성격 때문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오히려 예. 그래 잘 맞는 거야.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아, 그런가 보다.
네.
해주시니까.
야.
제일 기억 남는 게 그 원룸에 살았는데 창문이 안 닫히는 집이었어요. 비가 오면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사실은 당장 그 다음날 밥 먹을 돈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 진짜 벌 줄 알고 막 다 샀거든요. <laughs> 막 아이스박스도 큰 걸로 사고 막 가스탱크도 15kg짜리로 사고 막 다 샀어요. 저는 바로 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어요. 왜냐면 뭐가 돈이 없으니까 막 거기서 이제 동생이랑 막 울고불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소소하게 어린아이들을 가르쳤었는데 그날 부모님한테 이제 정말 죄송한데 제 동생이 지금 집에서 기다리는데 먹을 게 없다. 그리고 오늘 하루 가르친 거 오늘 하루치 돈으로 주시면 현금으로 주시면 안 되냐. 근데 부모님들이 되게 안타까우셨나 봐요. 그때 다 주시더라고요. <laughs> 와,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저희가 금요일 날 야시장 끝나고 저희 동생이랑 저의 그냥 되게 안식처이자 휴식처가 토요일에 맥주 한 잔 한 캔 마시면서 무한도전 보는 거였어요. 근데 막 동생이랑 막 그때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막 우리도 꼭 잘 될 거야. 막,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laughs> 욕 성물한테.
괜찮습니다. 복합적인 감정 때문에 좀 눈물이 좀 많이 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예.
20대 지나면서 그 잘 나가는 친구들 보면서 되게 속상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실 주변에 비슷한 상황에서 같이 출발한 친구들이 사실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도 좀 연락도 하고 서로 위로도 해주고 또 좀 응원도 해주는데 어느 순간 나는 그대로인데 저 친구들은 계속 올라가는 게 내 스스로 느껴지면 아, 이게 사실 그러니까 그 친구 안 되길 바라는 게 아니라 제 스스로가 너무너무 예, 싫고 밉고 예.
아, 맞아요. 아. 그래서 예전에 솔직히 TV도 잘 못 보셨다면서요.
진짜 그렇거든요. 아, 저 안 봤죠.
예,
저 진짜 못 보겠더라고요. 너무 하고 싶어서.
예. 맞아요.
근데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어쨌든 뭐 지금 이렇게 또 예, 잘 되셨으니까.
그러니까요. 어쨌든 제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그렇죠.
<laughs>
<laughs> 아, 또 금방 웃으시네요. 예. 언니가 좀 약간 눈물을 보이셨는데 좀 그때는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아, 저도 좀 많이 울컥하더라고요. 그때 그 작은 방에서 무한도전 봤을 때가 그때 정말 힘들었지만 그 순간이 일주일이 정말 녹여주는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아유, 또 그 좀 뭐 다른 얘기나 무한도전 그때 무슨 편이었어요?
찬양아. <laughs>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언니 동생 해줘서 고마워. 네.
아유, 그러니까 지금 참 대표님도 예, 이게 한편으로는 꿈 같지만 이게 또 꿈 같은 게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그동안 수없이 많은 시간을 울고 또 다독이고 그리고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언니의 꿈이 찬양님한테 뭔 것 같아요? 언니의 그 확실한 목표가 나의 인생한테는 어떤 뭐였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큰 확실하고 큰 꿈을, 정확한 꿈을 가지고 있는 언니가 되게 선망의 대상? 되게 약간 아, 나도 언젠간 언니처럼 되고 싶다. 저한테는 꿈이 언니였어요. 찬양아, 우리가 다음에 갈 건 이거야. 알았어, 언니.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면 또 찬양아, 이 다음은 이거야. 알았어, 언니. 그래 막 따라가고.
유퀴즈?
유퀴즈.
네.
Yes, 좋습니다.
네.
자, 이것은 프랑스어로 테이블을 치우다라는 뜻에서 유래됐습니다.
화이팅!
중세시대 소화를 돕기 위해 식후 생강을 설탕에 졸여 먹던 습관에서 비롯된 것으로 오늘날 단맛, 과일, 풍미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만 제대로 된 이것이라고 인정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산미?
산미. 정답은요? 디저트. 아, 예.
야, 이게
제가 최근에 좀 그 전기통 하는 걸 많이 뽑았거든요.
나왔어요?
탱탱 콜라겐 세트. 뭐야?
맞네.
아우.
맞네. 왜냐면 이게 지금 콜라겐이거든요. 야, 근데 색깔이 약간 김치가루 색인데?
아우.
고향의 천남명물 김치 깍두기 깍두기 자라게나.